보고 가라, 보고 가라. 시작. 오. 무조건 싸워라. 괜찮네. 상대 관장이라도. 반대쪽 칼라인 슬립 한다, 유정. 손 주지 마라. 로프 초크 조심하고. 상대 계속 두 방 하더라. 반대쪽 칼라인 슬립으로 로프 초크랑 두 방 뻗어.
유영아, 다음 판 이제.
유정아, 목기 뜯어도 될 듯. 그래 그래, 그거부터 뜯어도 될 듯.
5분.
손싸움 하면서.
다음 판 이제.
오케이 오케이, 그때들만 해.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, 유정. 목기 높다, 목기 깊다.
왼무릎도 타이트하게 안 빠지게.
유정, 유정, 안 된다, 안 된다. 손 잘 넣어라, 유정.
마무리까지 가야 돼.
그립 바꾼다. 그때 나와야 된다.
손을 집어넣거나 우리 해봅시다. 손 빠졌다, 손 빠졌다. 자, 그거 빼면서 골반 툭 당기면서, 골반 툭 당기면서 한번 해볼까요?
그래 그래 그래, 나올 수 있다. 유정, 반대쪽 칼라에서 조심해야 된다. 그래 그래, 열고 열고, 목기부터 목기부터. 골반 열어주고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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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고. 오케이, 덮어놔 덮어놔 덮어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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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좋아. 그 싸움은 해.
4분.
아무것도 없다, 유정. 좋아, 오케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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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2점이다, 2점이다, 유정. 지켜도 된다. 유정이 되겠어. 유정, 아까랑 똑같다. 똑같은 게임이다. 목기부터 해야 된다. 원섬에 주지 말고 목기부터. 머리 받고 들어가면 안 된다. 라스로 바꿨다. 어, 맞아 맞아. 유정, 그립 싸움 신경 써야 돼. 물에 들어갈 필요 없어. 유정, 서비스 조심해라. 집중해라, 집중해라.
2분 40초.
자, 이제 타이트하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2분, 2분 30, 2분 30. 자, 타이트하게 가봐요.
또 또 또 감는다, 또 감는다. 그래 그래, 아까처럼 해라, 아까처럼 해라. 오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목 감는다, 목 감는다. 그거 신경 쓰고 일어나 일어나. 목기 뜯고 목기 뜯으면서 일어나 일어나. 오케이 오케이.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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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일어나, 일어나.
목 감기면 안 돼. 일어나. 정신 차려, 집중해. 오케이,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 목 잡히지 말고 일어나.
잡히면 안 돼요.
터트리다.
네.
빼내 빼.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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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2대2다.
2분, 2분.
2대2다 2대2. 유종 세이브해야 돼.
포기하지 마.
동점 동점 동점. 할만하다 할만하다. 해봐라 해봐라.
자, 동점이에요, 동점. 가드 패스, 오케이. 더 압박하면서 죽이면서 상대방 발목이랑 무릎 죽이면서 가야 돼.
유종 깔끔하게 안 넘겨도 된다.
각 틀면서, 각 틀면서 이제 각 틀어야 돼.
깔끔하지 않아도 돼 유종.
1분 30초.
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거기서 더 죽이고, 더 죽인다.
따라가 따라가. 칠만해. 1분 20초. 동점이다. 좋아 좋아 좋아. 유종 똑같이 싸움해. 좋아. 반대로 터지는 거 조심하고.
어이.
손싸움하고.
1분.
허리 딱 잡아라. 목 덮인다. 조심하고. 상대 친다, 상대 친다. 유종.
1분이야, 1분.
상대 들어온다 유종. 조심해서. 1분.
만들고 가야 돼요. 뒤로 빠져가지고. 뒤로 빠지고. 오케이, 훅 빠지겠다, 훅 빠지겠다. 훅 다 빠진다, 다 빠진다.
유종 반대로 간다. 봐야 된다, 봐야 된다. 오케이, 좋아 좋아. 40초. 덮이면 안 된다 유종.
오케이, 각 만들어, 만들어, 만들어. 30초. 30초.
30초. 그래 그래 그래. 좀 공격적으로 해봐 유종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덮이면 안 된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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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
이겼다.
이거 본다 본다. 아, 나쁘지 않네.
마지막에 기도하고 있어.
원래 2대 2였는데. 기도 메타다, 기도 메타.
빨리 빨리 빨리.
오케이.
다 같이?
애매해.
그 아까 터틀에서
터틀 슈팅이 터틀이 먼저 되면 그게 좀 애매해.
그래서 안 하면
심판이 그냥 보고 그냥 넘어가. 그냥 어디만 보는 것 같은데.
가이고 터틀 안 됐나? 나는 엉덩이 가이고 터틀.
아, 맞네. 그건 안
가이고 빼다가 터틀 됐는데 올라가고 하나 넣었잖아.
아, 맨 처음에 이제
아까는
네. 그건 안 보는 것 같고 지금 어디만 보니까.
근데 뭐 아, 정말 이걸 지어.
유종이가 저게 배임이 세. 뭔가 이상한 그 힘이 있어.
재환아, 대본 어찌 됐노?
근데 이거는 일단 뭐 백업은 줘야지.
제발요, 제발, 제발요.
어드는 어드
오른손 주세요, 오른손.
오케이.